안녕하세요. 주식 경원이에요. 셀리드의 175억 1200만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셀리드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청약받은 뒤에 남은 실권주는 일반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유상증자 자금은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5134989주 비율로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되고 배정 기준일은 6월 14일이에요. 주식은 매수 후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6월 12일에 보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정해줘요. 셀리드는 이번 유상증자 자금 전액 175억 1300만원을 코비드 백신 인상 3상, 항암면역 치료 백신 인상 2A 이상, 2분의 1A 이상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증권신고서상, 최대 주주가 30% 청약에 참여하고 특수관계인이 미참여를 가정했을 때, 유상증자 후 지분율은 15.3%로 희석된다고 해요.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에는, 부족한 지분율이라 적대적 M&A 등 경영권 변경 위험을 배제할 수 없다고 해요. 젤리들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요. 이 권리를 신주인수권증서라고 해요. 유상증자 비율에 맞게 공짜로 배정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려면 청약할 때까지 신주인수권을 보유하면 되고 참여하지 않으려면 신주인수권증서를 매도해서 주식 손실을 보전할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증서 배정기준일은 6월 14일이고 배정비율은 0.5134989주로 셀리드 주식을 6월 12일에 100주를 가지고 있다면 신주인수권증서는 55주 배정되어 신주인수권증서는 5일동안 거래를 할수 있고 7월 3일부터 7월 9일까지 주식처럼 사고 팔수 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는 셀리드 뒤에 숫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키움증권 영웅문 MTS 어플 기준으로 유산증자 청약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 왼쪽 국내 주식 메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권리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보유한 신주인수권으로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청약 기간은 7월 18일부터 19일까지이고 청약 시간은 공모조와는 다르게 청약 마지막 날 오후 2시까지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청약할 때 남은 주식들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초과 청약을 할수 있어요. 20% 추가로 청약을 할수 있는데, 신주인 수권 증서 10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12주까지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셀리드의 최근 1년 주가 차트예요. 유상증자 예정가는 2335원이고, 확정가는 7월 15일에 공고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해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